브이알 스테이션 게임을 즐기실 수 있고요. 갤럭시 워치를 받을 수 있는 룰렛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에 좋아요 이벤트와 에이알 댄스 컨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상으로 파이브지 비엘 팝업스토어 공간에서는 멋진 인생샷을 찍으셔서 올리신 분 중에 좋아요가 가장 많이 받으신 분을 선정해서 갤럭시 탭 에스포와 갤럭시 워치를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알 클럽에서는요, 청하 씨와 함께 찍은 댄스 영상을 올리신 분 중 가장 반응이 좋은 분을 선정해서 갤럭시 워치를 증정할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업로드 하실 때, 어, 해시태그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업로드 해시태그는 샵 파이브지 인생샷, 그리고 샵 강남역 hot place, 샵 hot place 발견, 그리고 뭐 샵 청하 뭐 이런 것도 되고요. 여러분들 해시태그를 꼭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팝업스토어에 관련된 해시태그를 많이 걸어주시면 당첨 확률이 좀 높아지니까 그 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대략적으로 행사장 이용과 체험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많이 체험하시고 즐기시고 준비한 선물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주신 LG 유플러스 마케팅 그룹장 김세라 상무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 어제 저희가 역사적인 날로 파이브지 개통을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 저희 유플러스하고 삼성이 같이 여러분들과 파이브지 문화를 좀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에 와주신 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자리를 계기로 저희 유플러스가 갖고 있는 다양한 파이브지 서비스를 즐기시고 즐겁게 돌아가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LG 유플러스 마케팅 그룹장 김세라 상무님의 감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삼성전자 아이엠 영업 삼 그룹장 최영 상무님께서 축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방금 소개받은 삼성전자 최영상무입니다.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파이브지 시대가 열렸고요. 저희 삼성 단말기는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을 이번에 세계 최초로 출시를 했습니다. 어, 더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여기 계신 인플루언서 분들하고 더 많은 새로운 디바이스로 새로운, 어, 일상을 바꾸는 그런 좋은 디바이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즐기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행사 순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 요즘 정말 핫한 스타시죠? 유플러스 씨에프에서도 맹활약 중인 가수 청하 씨의 싸인회가 곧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싸인회가 끝나면 각자 재미있게 일 층과 이 층에서 콘텐츠를 체험을 즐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맛있는 야식이 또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천천히 즐겁게 즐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선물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밤 열 시 이십 분부터요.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퀴즈쇼와 럭키 드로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요. 어, 대본에는 청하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나와 있는데 옆에 나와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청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런칭 행사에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참석해주신 소감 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이렇게 크고 뜻깊은, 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모델로서 더 열심히 홍보하고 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리고 벌써 열두 시 춤이 굉장히 또 이슈잖아요.
네, 맞아요.
어, 열두 시 춤을 잘 추는 비법이 좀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비법은, 어, 유플러스 에이알에서 <laughs> 아이돌 라이브에서 확인해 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네, 체험 공간에서 확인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네.
네네네. 어, 그러면은, 어, 청하 씨 많이 기다리셨잖아요. 싸인회 지금 또 이제 순서가 왔는데요. 여러분들 그 번호표 받으셨죠? 그 싸인회 번호표를 다 여러분들께 나눠드렸는데, 어, 굉장히 지금 좀 몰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순서대로 일 번과 이십 분 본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저 뒤로 좀 가주세요. 뒤로 좀 가주세요. 죄송합니다. 반대쪽으로 나와세요.
네, 뒤쪽으로 오실게요. 뒤쪽으로.
자, 뒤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뒤쪽으로 좀만 당겨주실게요. 뒤쪽으로 좀만 당겨주실게요. 뒤쪽으로 좀 당겨주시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앉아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뒤로, 뒤로 좀 더 밀어. 네, 감사합니다. 뒤로 더 밀어.
네. 조금만 뒤로 더 가주십시오. 조금만 뒤로 더 가주십시오.